0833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엘오티베큠입니다. 엘오티베큠, 는 동사는 2002년 3월 설립되었으며 반도체용 건식 진공펌프의 제조 및 판매, 수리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현재 약 7개의 모델과 90여 종의 제품을 자체 개발함. 건식 진공펌프는 반도체를 비롯하여 디스플레이, 태양광, 철강 및 일반 산업 등의 다양한 산업 분야에 주로 공급하고 있음. 고난이도의 공정에 투입되는 진공펌프 기술은 스웨덴, 독일, 일본에서 주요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동사 이외의 국내 업체는 진입하지 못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2002년 3월 설립되어 반도체 장비용 진공펌프 제조, 판매 및 수리 등을 주요 영업으로 하고 있음. 대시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는 주, 엘오티머트리얼즈, 주, LOTCES, 라트 베큐움 아메리커, 잉, LOT진공기술서안유한공사 등이 있음. 대시 세계 건식 진공펌프 분야의 기술인 split flow screw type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멀티 타입의 하이브리드 스크루 메커니즘에 대한 특허도 확보함. 재무 대시 중국향 태양광용 건식 진공펌프의 수주 호조와 함께 반도체 및 LCD 제어 장비 제조사인 주영의 연결 편입 효과 등으로 외형은 전년 대비 성장 대시 원가 구조 저하의 영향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외화환산 관련 금융수지 저하되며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중국 태양광 기업향 건식 진공펌프의 수출 호조세와 주영의 편입 효과 지속이 기대되나 반도체 산업의 업황 부진 등으로 매출 성장은 일정 수준에 머물 듯. 2023년 5월 9일 기준 장마감 엘오티베큠의 시가총액은 2,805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엘오티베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282위입니다. 엘오티베큠의 상장 주식수는 1781만 33주입니다.
LOT베큐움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LOT베큐움의 PER은 11.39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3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8.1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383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2,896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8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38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2배, 12,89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63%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9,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2번지억 원, 264억 원, 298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40번지억 원, 207억 원, 221억 원입니다. LOT베큐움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53번지 02% 사인이고 유보율은 2438.68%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10.06이며 전일 대비해서 3.15-0.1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35.85이며 전일 대비해서 6.43-0.76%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OT베큐움의 2023년 5월 9일 기준.